음, 에스겔서 말씀으로 이번 주부터 돌아와서 우리가 계속 읽었던 말씀의 맥락을 우리가 찾아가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이스라엘이 다 멸망하고 난 다음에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바빌로니아에서 활동했던 에스겔이라는 사람이 전했던 말씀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서 일 장서부터 이십사 장까지 말씀은 유다에게 임할 심판과 이후 내용 이런 일들이 있다면, 이십육 장서, 이십오 장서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온 열방의 하나님의 계획과 심판의 내용들이 다루어져 있고, 삼십칠 장서부터 마지막까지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하실 어떤 회복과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해서 포커스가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분량은 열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하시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삼십오 장에 열방 중에 <laughs> 당시에는 강대기, 강대국이고 영향력이 있었던 에돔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게 하시겠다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마치면서 그런데 회복이 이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아니, 삼십육 장까지는 열방에 대한 이야기라면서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큰 틀로 봤을 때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열방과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 하실 때 그 마지막에 이스라엘을 이렇게 회복시키고 변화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이 에스겔과 예레미야에만 발견되는 공통점이자 그리고 다른 성경보다 아주 독특한 말씀을 오늘 우리가 같이 붙잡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정결하게 하시겠다고 나와 있어요. 뭐, 레위기에도 정결이 많이 나오고 그러던데 라고 하지만 그 정결하게 하시겠다는 내용의 타이밍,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멸망하고 그리고 바, 바벨론으로 포로로 갔을 그 이후에 이야기하는 의미가 어떤 느낌인가, 또 마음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그 행동도 반드시 바뀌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회개를 했다는 것은 우리가 제일 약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마음속에 아, 내가 이런 일을 해야지, 더 사랑으로 섬겨야지 이런 마음이 드는 것도 너무 귀한 일인데, 중요한 일은 마음에서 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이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일의 단초가 될 만한 일인 것 같아요. 수없이 많이 믿음으로 시도해봤지만 해답 없는 나, 잘 바뀌지 않는 삶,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 것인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맞추고 있다라고 싶어요. 주님은 우리가 조금 깨끗해지고 조금 뭐 이렇게 나아지, 바꿔지는 수준이 아니라 온전히 정결하게 되기를 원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붙잡고 기도하고 싶은 것은 주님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다라는 말씀 자체입니다. 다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실, 바빌로니아에서 살아가고 세상의 포로로 살아가고 희망이 없는 우리들에게 하실 첫 번째 일, 그리고 그들에게 완전한 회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손길이 있고 그 손길이 반드시 행해야 행할, 반드시 중심을 잡고 다루시게 될 주제, 우리의 정결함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맑은 물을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며 너희의 온갖 더러움과 너희가 우상들을 섬긴 모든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어주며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렇구나라고 생각하기 앞서서 이 말씀을 좀 여러 번 씹듯이 다시 한번 묵상해 보게 됐어요. 내가 너희에게 맑은 물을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며 씻어내며, 그러니까 이것은 한꺼번에 확 뿌려버리는 게 아니라 잘 씻어내며 너희의, 우리의 온갖 더러움과 너희가, 우리가 우상들을 섬긴 모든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어주는데 그렇게 하는 주체가 누구냐? 하나님이 그와 같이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왜 두려움의 상황과 우리의 어려움이 노출되면 우리는 왜 이렇게 흔들리고 그리고 왜 똑같은 실수나 낙담을 하게 되는 걸까요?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너무 쉽게 인정하기도 어렵고 분한 것이 우리의 삶이 늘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 에스겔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누가 하는지를 봐라. 누가 하는지를 봐라. 주님이, 하나님께서 너희를 친히 씻으시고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마치 어린아이가 씻기 싫어하는데 엄마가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애를 깨끗하게 씻어주려고 할 때 자기가 당장 귀찮고 힘든 것에 대해서 투정 부리는 사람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연약함에 대해서 정결하게 하실 때 아우 간섭하지 말라고 힘들다고 두렵다고 하는 모습과 너무 비슷하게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깨끗하게 씻어질 수 있는 것은 어린아이가 자기가 목욕을 하기 위해서 비누를 이렇게 칠하고 깨끗하게 뽀독뽀독 씻는 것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는 열심히 씻는데 그와 같은 일이 의미 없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길이 닿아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된 사람에게 이것은 정말 중요한 제목이에요. 아, 그렇구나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죄를 정말 해결하기를 원해 라고 하는 사람에게 내가 우리가 지금 결정하는 내가 주님 주님 뜻대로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미래와 관련된 일이에요. 혹은 지금서부터 미래와 관련된 일 아니겠습니까? 내가 마주하는 지금, 내가 마주하게 될 미래에 대해서 주님 말씀 따르겠습니다. 근데 우리의 숙제가 있어요. 우리의 지금 어려움과 아픔의 대부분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과거에 했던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대한 결과인 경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이 우리 가운데 늘 어려움과 아픔이 되기도 하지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씻어주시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이런 상상을 해봤어요. 하나님께서 살면서 내 안에 있었던 여러 죄들과 허물들, 나는 어떻게 해결할 수도 없고 나는 어떻게 만져볼 수도 없고 손이 닿지도 않는 영역들을 주님께서 친히 목욕통에 우리를 두시고 닦으셔서 정결하게 하시겠다라는 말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쁘더라고요.
주목자 사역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청년들과 함께 모란시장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 이렇게 있을 때 거기 나가서 예배도 같이 드리고 섬겼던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한 청년들이, 몇몇 청년들이 나중에는 어른들도 같이 했지만 주목자분들을 목욕시키는 사역을 했습니다. 겨울이 되니까 너무 춥고 방한 물품을 정성껏 모아서 뭐 아주 비싸다기보다는 가성비가 좋은 이런 것들을 나름 정말 곰곰이 생각해서 준비해서 나눠드리는데 가만히 보니까 별 효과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 많았습니다. 왜 그런 거 보니까 이분들이 옷을 덧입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옷이 오랫동안 입고 씻을 곳이 없으시면 그 옷이 겉으로는 뭐 때가 안 묻었을 수도 있지만 그게 일주일, 한 달, 두 달 이렇게 입으면 아, 참 대단한 철감 무지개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새 옷을, 새 양말을 나눠드리고 새 바지를 나눠드리고 누비 손바지 뭐 이런 걸 나눠드려도 이분들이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씻고 더러운 옷을 벗고 그리고 그 옷을 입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그 위에다가 그냥 입으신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춥고 그리고 자기가 관리가 안 되니까 이런 일들에 대해서 너무 익숙하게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청년들과 어른들이 샤워실에 그분들 모시고 가서 목욕탕에 모시고 가서 떼목욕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내복서부터 시작해서 싹 다 갈아입고 입히고 양말 가지고 한 거 싹 다 갈아입히고, 그게 효율도 훨씬 좋고 보온에 몸에도 건강에도 훨씬 좋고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이 옷을 새 거라고 갖고 다니면 길거리에서 주무시기 때문에 뺏기기도 하고 잊어버리기도 하고 주거가 불안하시기 때문에 될 수 있는 게 뭐 별로 없으니까 그냥 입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딱 그래왔다고 싶어요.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연약함이 해결되지 않고 아 그게 좋대, 믿음으로 그게 좋대, 그럼 일단 덧입고 보는 거예요. 그거 하고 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어도 어느 순간에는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너 정결해야 해. 네가 너의 죄와 너의 연약함과 너의 삶에 대해서 주님 잘못했습니다, 돌이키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분명히 귀한 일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야 될 일이지만, 정작 주님께서 그 일이 일어나서 촉발되고 시작되는 점과 결, 원하시는 결과는 네가 정결해야 해. 네가 행동을 완전히 돌이키고 하나님께 맡겨서 하나님이 너를 깨끗하게 하시도록 너의 마음을 주목하고 하나님이 어떤 것을 기뻐하실지에 대하여 생각과 믿음을 맞추어야 해. 저는 바빌로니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열방을 어떻게 다스리시는지를 보여주시고, 봐봐, 이제 때가 돼서 열방들을 다 다스리고 어떻게 어떻게 결과가 일어나게 되는 일을 통해서 나중에 되면 하나님이 너희들을 회복시키실 텐데, 버리신 것이 아니라 회복시키실 텐데, 그 회복시킬 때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너희가 그와 같이 은혜를 경험할 정결함이 준비되었는가. 저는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싶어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에 대하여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바라고 기도하고 우리의 정결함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고 붙잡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하고 싶은 것은 주님 우리 안에 성령으로 인도하십시오, 함께 하소서라고 싶습니다. 정결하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할 때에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걸 전달할 때 어, 정결하게 하십시오. 그럼 나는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될까? 이런 질문들을 적용을 생각해 보게 됐거든요. 그런데 주님이 하신다고 생각해 보면 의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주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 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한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정결하게 되고 우리의 삶이 바뀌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은 곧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구속하심이기도 하지만 에스겔, 에스겔은 예수님을 아직 모르잖아요. 약속만 알고 있죠. 그가 하고 있는 말 속에 우리가 어떤 삶을 하나님께로부터 경험할 수 있는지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실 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영이라는 말에 중심을 두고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로운 영을 넣어주며 너희 속에서 돌같은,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갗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너희 속에 내 영을 두어 너희가 나의 모든 율례대로 행동하게 하겠다. 그러면 너희가 <laughs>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실천할 것이다. 그때에는 내가 너희 조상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살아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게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결과, 중간 결과입니다. 그리고 삼십칠 장에서부터는 이렇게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그리고 사십 장 넘어가서는 교회로부터 하나님께서 맑은 물이 솟아서 이스라엘 백성들 회복시켜 주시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주님이 어떤 일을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냐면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루시겠다고 이야기하시는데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과 영을 넣어주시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새로운 마음과 영을 넣어주시겠다. 이 말의 의미를 그냥 그대로 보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우리가 주도해서 우리가 마음 먹은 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주신다면서요. 우리의 마음 먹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마음대로 우리가 살고, 우리에게 새로운 영을 주신다면서요. 우리의 주인이 내 영과 내 삶이 아니라 주님이 내 영과 내 몸과 내 삶을 주장하셔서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삶을 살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주님께서 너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고 굳센 마음이 아니라 새 마음을, 새로운 영을 주어서 너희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너희가 살아서 너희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는 것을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반응으로 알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삶에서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말씀으로 결단할 수 있는 일은 단순하지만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영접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안에 성령이 오시고 우리 예수의 영을 받아서 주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가 은혜를 누리며 성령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라면, 그렇게 허락된 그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를 다스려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드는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귀 기울여 순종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해볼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을 순종하는 것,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실 때 작은 것부터 순종해 나가는 것, 이게 무슨 밑도 끝도 없이 어려운 일이냐라고 싶지만 여러분, 주님께서 하신 약속이 새로운 영과 새로운 마음을 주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다면서요. 우리가 아직 그 사이에 그 가운데 있을 때는 잘 모르지만 우리가 어느 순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에 내 생각과 내 계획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 일들이 많아지고 혹은 결단되어지면, 그러면 그 이후의 결과도 성령께서 하시는 거구나, 성령이 인도해 주시는 거구나라는 것을 명확하고 분명하게 알게 되는 때가 오게 될 겁니다. 어느 고등학교 여, 여고생이 아버님께서 어려운 사정, 부모님들이 어려운 사정에 대해서 고모랑 같이 살게 됐는데, 고모가 나이가 많이 들어도 혼자 이렇게 결혼도 하지 않고 사는데 비교적 어린 나이에 아들을, 아이들을 맡았고, 아이들을 맡으면서 키우는데 고되지요. 한 부부가 아이들 키우는 것도 만만치가 않은데 결혼도 하지 않은 고모가 오빠 동생들 키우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고 고되지요. 처음에는 사랑이고 그렇게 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나이가 좀 들고 아이들이 점점 크니까 애들도 사춘기라는 게 오지 않습니까? 말을 안 듣고 그러면 말도 거칠게 나가고, 그리고 이제는 한 식구라고 생각하니까 그들에게 조금 더 강하게 강한 논조와 또 표현을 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이 고모가 그 중에서도 첫째에게, 그 첫째가 하나님을 만나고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 모습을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우리 집이 얼마나 어려운데 네가 지금 형편을 잘 모르고 교회에 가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너무 못마땅하고 힘들고 빨리 와라 부터 시작해서 뭐 하냐 거기 가서, 너 동생은 어떡하냐, 동생한테 해줄 건 했냐, 뭐 아무튼 꼬투리가 있고 상황만 그러면 이 여고생을 직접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문제는 이 아이가 어리니까 그런 말을 그냥 유머러스하게 넘기거나 아 그렇구나라고 이해하기에는 아직 고등학생은 너무 어린 거죠. 근데 한 번은 교회 집회가 있어서 그 집회를 늦게까지 참석하고 왔는데 덜컥 걱정이 되는 거예요.
어, 은혜는 충만하게 받았고 내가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해서 기대도 하게 됐는데 당장 이 늦은 시간에 고모를 보면 고모가 다다다다다다다 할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렵고 너무 힘든 상황이 되는데, 그날따라서 그러면 보통 힘들고 어렵지만 기도 제목이 이렇게 바뀌더래요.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고 하셨으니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오늘 본문처럼. 그러니까 오늘 고모 만날 때 주님, 제가 고모를 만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고모를 만나주세요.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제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 고모를 위로하여 주시고 대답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가게 됐다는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과연 고모는 얼굴 보자마자 그냥 뭐 바바바바 <laughs> 너 이 시간까지 늦게 있는데 도대체 뭐 하고 다니는 거며 왜 그러는 거며 몇 번 얘기했으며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날은 기도를 그렇게 하고 주님, 주님께서 제 안에서 우리 고모를 만나주시고 우리 고모를 이렇게 만져주세요. 고모에게 말씀을 전해주세요. 내가 아니라 주님의 영이 성령께서 이걸 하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더니 그날 차이점 하나가 있더라는 거예요. 기분이 안 나쁘고 이런 게 아니라 자기에게 말하는 고모가 가만히 보니 너무 늙어 보이더라는 거예요. 뜬금없이. 자기가 어, 자기에 대해서, 자기 형제들에 대해서 고모가 젊음을 다 바쳐서 일도 하고 먹이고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가만 보니 자기도 어렸을 때 고모한테 맡겨져서 이 나이가 됐고 수고를 했는데 고모는 어디서 보상받을 데도 없고 속상하고, 그리고 겨, 뭐 결혼부터 시작해서 돈이고 이런 것들 제대로 모아놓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 너무 그게 안타깝고 딱하고 무엇보다도 자기들 때문에 그렇다는 느낌이 드니까 너무 짠하더래요. 그날은 똑같이 고모는 쏟아붓지만, 그래서 덜컥 내뱉었던 말이 그렇게 험한 말을 하는 과정에서도 아, 우리 고마, 고모 예전엔 참 예쁘고 그랬는데 오늘 보니까 참 많이 늙었어. 우리 때문에 고생 참 많이 했어. 고모 참 너무 힘들었어. 고모의 모습과 마음에 이 고등학교 여고생 아이가 툭 하는 말에 이 고모가 버뜩 정신을 차리게 됐다는 거예요. 그게 정말 마음으로 들린 거죠. 아무도 이 아이들이 내 수고와 내 성화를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 아이가 보니까 이제는 멀쩡해서 아유, 우리 고모 많이 늙었어. 고모 우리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어. 고맙다고 이야기하는 고모 이 아이를 보니까 정말 이 아이랑 이제 같이 공감하게 되고, 그 일을 기회로 고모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게 되고 전혀 다른 삶의 방향과 방식이 그 가정과 관계 가운데 새롭게 시작되었던 것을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에 우리 익숙한 배우자와의 관계와 우리 아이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아, 내가 뭘 좀 더 해봐야지, 그런 시도가 나쁘다거나 포기해야 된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다만 그 일을 누가 하도록 할 것인가 라는 점에 주목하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분명 십자가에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가 그 주님을 따라서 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똑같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여러 형편들을 만나게 하시고 일상 가운데 만날지라도 주님이 오늘 말씀하신 대로 새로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내 마음에 내 성정에 느껴지는 강박함과 굳은 마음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주님은 어떻게 생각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주님께서 하시는 대로 순종하여 주님께서 주신 새 영과 새 마음으로 한다는 것이 오늘 나는 죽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주인 되셔서 하시는 일로 인한 결과와 열매와 주님의 계획을 우리가 마음껏 붙잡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약속이 주님 우리 하나님 되십시오. 주님 우리 하나님 되십시오. 주님 우리 하나님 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게 너무 큰 기쁨이고 너무 놀라운 영광의 기도 제목이라고 싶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 주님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세요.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삶에 우리가 정결하게 하는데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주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의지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주님 우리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우리가 아니라 내 자아가 아니라 내 계획과 내 자아가 아닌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인도하심과 삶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고 싶은 것은 주님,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십시오. 더러운 바지, 입었던 바지는 깨끗하게 씻기 전에는 다시 입기 어렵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과거를 포기하지 않고 조금만 보이는 때를 이렇게 누벼서 자자게 닦아내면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죄와 민감하게 반응하게 해주시고 우리 연약함대로 살지 않고 주님의 계획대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삶을 사용해 달라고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